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면 노인이 됩니다. 우리 가족, 우리 친구, 그리고 우리 자신도 예외는 아닙니다. 노인이 되면 몸이 아파도 마음이 외로워도 어디에 도움을 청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사회는 고령화로 인하여 노인 문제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노인 문제는 개인의 일이 아닌 우리가 함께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충청남도는 고령인구 비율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대책 마련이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는 오랫동안 농사일도 많이 해오시고 우리 젊은 자녀들을 키우다 보니까 온몸이 다 아프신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럴 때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를 봤고요. 두 번째는 경제적인 요인입니다. 병원에 매일매일 주기적으로 다니시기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경우도 봤고요. 세 번째는 밤이 되면 찾아오는 그 고독감과 외로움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힘들어하시는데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돌봄 체계가 꼭 필요하고 시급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충청남도의회 이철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노인과 그 가족의 생활안정과 복리 증진에 이바지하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전문기관인 노인상담센터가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노인상담센터는 다음의 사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첫째, 노인과 그 가족을 위한 전문 심리상담 및 종합상담. 둘째, 노인 문제 예방 및 심리적 건강 증진을 위한 교육. 셋째, 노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을 위한 교육 및 홍보. 넷째, 노인생활 정보 제공 및 지역사회 유관기관과의 자원 연계. 다섯째, 노인 문제 예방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 연구 및 시범사업 운영. 여섯째, 그 밖에 필요한 사업. 노인상담센터는 어르신들의 존엄과 행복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고령화 시대에는 노인 문제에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따라 지역의 미래가 바뀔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의회는 오늘의 노력을 통해 내일의 세대까지 따뜻한 돌봄이 이어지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화해 주니까 외로움이 좀 이렇게 해소되고 내 아픈 데 사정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내가 여기 그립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어르신들이 우리 상담센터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고 또 거기에 걸맞는 치유를 하기 때문에 만족감을 느끼고 이 상담센터를 이용하는 어르신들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충청남도 노인상담센터는 노년의 삶을 지켜드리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충청남도의회가 함께하는 따뜻한 돌봄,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갑니다.